살면서 가장 후회하는 일.
후회하는 일은 이제 어렸을 때는 몰랐지만은 사회에 진출하다 보니까 어, 공부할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철이 없다 보니까 <laughs> 놀기만 했던 거, 어, 이런 것들이 굉장히 후회가 됐을 거고, 요즘에는 어린아이들을 점을 많이 봐요.
음, 음, 네.
어, 그랬기 때문에 아기를 낳을 때도 태기를 해서 운명을 좋은 쪽으로 어, 태기를 해서 낳듯이 이제 공부를 많이 시킬 거냐, 이 아이 태생이 어떤 어, 또 취지를 갖고 나왔느냐에 따라서 예술을 시킬 거냐, 운동을 시킬 거냐, 공부를 시킬 거냐, 의사를 시킬 거냐, 어, 또 관운으로 갈 거냐, 이거를 중심적으로 보죠.
음, 음,
근데 점을 안 보셨던 분들은 이게 어, 우리 아이는 공부가 아닌데 계속 공부를 해라 해서 또 낭패를 보시는 분들도 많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그래서 요즘에는 어른들 점을 보는 것보다 응애하고 태어나는 순간부터 점을 보셔서 우리 아이가 어떤 곳에 어, 또 재능을 가지고 있는지 확실하게 보고 밀어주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다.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